서면비스타동원, 오늘 비가 올지 말지 아주 흐린 날씨. 네이버에서는 엄청난 비가 쏟아진다고 합니다. 이 단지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자로 됐어요. 일자로. 뭐 11자도 아니고 말 그대로 일자형으로 단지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호실들은 앞동에 간섭을 안 받아요. 그 점이 정말 좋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 이렇게 되네요. 소장님, 지금 보는 거는 무슨 타입입니까?
네. 이건 84A 타입이고요.
네, 84A.
저층인, 네, 84A 타입. 아까 59 타입이랑 구조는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이게 저층인 거를 감안하고 밖에 조경도 한번 봐야 됩니까?
네. 네.
그럼 현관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
네.
현관에는 내가 뭐 이렇게 신발장 있고,
네. 신발장 있고, 팬트리 공간 있고요. 아까 59 타입이랑 구조가 동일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네. 예. 근데 조금,
다 포베이 판상형이고요.
예, 색깔만 좀 다르고.
네.
아, 이것도 아까 있었네, 맞죠?
네, 아까 있었어요. 59 타입에도. 현관 팬트리 있었어요.
아, 구조가 같은데 이제 크기가 커졌네.
네.
요거는 그럼, 예, 요것도 그럼 내가 지금 월세랑 전세랑,
시원시원하네요, 보니까. 지금 84 타입도 매물이 많아서 전세 굉장히 싸요.
예, 얼마입니까, 전세가?
사실은 3억, 지금 3억 미만도 있어요.
3억 미만도 있어요.
네.
그러면 3억 미만이면은,
몇 세대 안 되지만 일단 있어요.
아, 일단 있고, 일단 그러면 한 3억 봐야겠네요.
네. 네.
기준.
3억에서 3억 5천 왔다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일단 빨리 하면은 싼 걸 할 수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예, 금액 조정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3억 아래로.
네.
그럼 이거는 만약에 월세 하면은 뭐 3천에 100입니까?
그렇죠. 뭐 3천에 120 뭐 요 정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천에 120, 5구는 5구는 2천에 80.
네. 여기 왔다 갔다. 5구는 2천에 80에서 100 사이 왔다 갔다.
와, 그럼 5구가 뭐 사람 작으면 5구가 무조건 하는 게 맞겠다, 맞죠?
그렇죠. 네.
맞죠?
네.
여기가 지금 저층이라도 앞에
예, 여기도 막힌 데가 없이 굉장히 좋네요.
막힌 게 없네요.
예. 조경이 오히려 또 보이니까 더 좋지 않나요?
네.
안정감 있지 않나요?
아, 저는 근데 솔직히 애매한 층보다는 저는 뭐 한 3층에서 5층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예.
방금도 저희도 이거 엘리베이터 걸어봐도 되고, 맞죠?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굳이 고층을 선호 안 하시면은 저층이 좋은 것 같아요.
그 고층은 고층 나름대로 또 뻥 뚫려 있는 매력이 있고, 여기는 또 초록초록하니 되게 예쁘네요. 그죠?
그러게요.
네.
아, 근데 여기는 진짜 그 에어컨이 거의 다 있네요.
네, 에어컨
에어컨 있고 이 가격이면은,
엄청 싼 거죠? 그죠?
아, 맞아요. 이제 싼 거 맞아요. 진짜 제가 봐도.
여기는 대부분 다 에어컨 4대, 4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방마다 다 있어요.
네, 방마다 다 있어요.
대부분.
네, 대부분 다.
아, 그것도 좋은 조건 아닙니까?
네, 좋은 조건이죠.
일반적으로 이건 뭐 투자하시는 분들은 거의 에어컨 안 넣잖아요, 방에.
네, 근데 이제 뭐 조합원들 기본 무상 제공된 게 보통 2대인가 3대인가 그러니까 거기에 다 추가해서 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아, 그러면 에어컨 걱정 없겠네요.
네. 네.
84.
애지간한 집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에어컨이 4대가.
예. 여기서 가야역 4번 출구에서 제가 걸어오니까 한 5분?
맞아요.
네.
빨리 오면 5분.
아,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5분?
좀 천천히 가면 한 8분에서 10분?
넉넉 잡아 10분.
네. 넉넉 잡고 10분.
네. 조금 빠르면 빨리 오면 5분.
네.
이게 이제 거실장인가요?
네. 거실 팬트리.
그죠, 맞죠? 이렇게 거실장이 이렇게 또 돼 있고. 근데 주방이 상당히 크네요.
오, 엄청 넓다, 그죠?
여기 또 수납장이 또 있네.
응.
맞죠?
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와, 이 팬트리 돼 있네.
오.
아, 여기가 5구 타입도 수납 공간이 많더만은.
그렇죠. 예. 진짜 시원하고 넓게 잘 빠졌네요, 여기.
예.
그죠? 거실 한번 보세요, 크기. 최근에 본 아파트 중에 제일 넓은 것 같다. 40평대라고 해도 괜찮을 것.
예, 진짜 거실은 상당히 크네요.
그죠? 예.
주방도 크고.
주방도 시원하네.
와, 주방은 34평에서 보기 힘든 주방이긴 하죠.
맞아요. 예.
맞죠?
네. 한 42평 정도, 요렇게.
예, 진짜 한 40평이라도 이거는 사람들이 믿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 보기 드문 포베이 판상형이니까, 와, 저도 진짜 시원하고 좋네, 보니까.
예.
그죠?
아, 근데 포베이는 이 주방하고 거실 좀 좁은 게 많던데, 맞죠?
맞아요. 와, 이 공간이 진짜 엄청 넓네요.
아니, 근데 실제로 와서 보면은 저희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는 건 안다, 맞죠?
네, 보시면 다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절대 지금 입 바른 소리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맞죠?
와, 맞아요. <laughs>
진짜 넓으니까 넓다 하는 거라서. 이건 실제로 보셔도, 아, 진짜 넓구나. <laughs> 맞죠?
맞아요. 저희 신축 아파트 전문으로 하는데, 진짜 뭐 최근 5년 이내에 본 것 중에 제일 넓고 잘 빠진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던 것 중에 입주장 중에서는 거실은 진짜 제일 넓은 거, 주방하고.
그죠?
예.
그리고 이런 뭐 같은 건물 간에 안 받치는 이런 아파트를 진짜 너무 오래간만에 보니까, 그죠?
예, 예, 그리고 또 단지 이것도 잘 돼 있고.
대부분 다 뭐 한쪽에서는 이쪽 건물이 조금 받치거나 이러는데, 뭐 여기는 전부 다 뻥 뚫렸네, 그죠?
예. 그러니까 요거 좀 보이더라도 뭐 소파를 이쪽에 놓으면은 솔직히 칠 일이 없으니까, 맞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아요.
어느 방향에서 봐도 이렇게 막히는 데가 하나도 없고 진짜 좋아요.
와, 근데 이제 거실이 커가지고 좀 큰 집 찾는 분들은 보시면 좋아하시겠다, 맞죠?
네. 나도 들어와서 살고 싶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이거 살기 좋네, 보니까.
<laughs> 어.
여기가 그러면 매매 같은 경우는 지금 나온 것도 있어요? 84.
매매는 지금 조합원 매물 같은 경우에는 뭐 당장에 지금 명의 변경은 못하지만 지금 6억 미만으로 살 수 있는 매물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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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억 미만으로요?
예.
그럼 피가 좀 붙은 겁니까?
그렇죠. 이제 조합원 거라서 이게 우리 일반 분양 매물이 5억 한 5억 5천 정도 보시면 되거든요.
네. 5억 5천요? 아, 일반 분양이 5억 5천.
네. 그래서 뭐 일반 분양가 정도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일반 분양할 때 여기 한 5억 5천 했어요?
네. 확장비까지 하면 이제 우리 5억대 후반 정도 보시면 되거든요.
5억대 후반.
네. 그러니까는 그때 우리 3년 전에 분양가로 아직도 매수할 수 있는 유일한 아파트.
지금 살 수 있네요.
부산에.
예.
입지 괜찮고 브랜드도 솔직히 동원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해운대에서도 있고 하니까는.
예. 그리고 여기는 처음에 뭐 이제 주변에서 말로만 했었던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들어왔을 때 저 철길 때문에 굉장히 와 저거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단지 안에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좋잖아, 그죠?
철길이 저도 이게 정면보에서 아까 제가 지하도로 건너왔거든요. 그 위가 아마 철길인지 모르겠는데 짧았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기차 두 개 다니는 뭐 선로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맞죠?
맞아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뭐 굴다리 건너온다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 그 굴다리를 건너온지 안 건너온지도 잘 모르고 큰 길에서 뭐 금방 이 단지로 들어올 수 있어요.
네. 아, 그 맞아요. 예, 예.
그죠?
거짓말 아니고 이거 한 거실 길이 정도?
음.
이 정도 제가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막 안 길에 막 어둡거나 무섭거나 그런 건 없이 짧아요.
예, 예, 예.
아주 짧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예. 뭐 저기 큰 길에서 단지 안에 들어온 데까지 진짜 뭐 외지거나 이런 거 없이 맞아요.
네. 예, 그 다 보면 아파트 단지들 있고 해서 상가도 많고 해서.
상권도 다 형성이 돼 있고 나중에 또 여기도 상가 다 들어올 거고 하니까 예, 굉장히 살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여기 대부분 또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되어 있어가지고 뭐 크게 또 위험한 건 없잖아요.
네, 맞아요.
주거지고. 네네. 이렇게 돼 있고 거실이 크고 안방 그럼 한번 볼까요?
안방 한번 보세요. 와이고, 안방도 엄청 크네요.
안방도, 예, 안방도 크고, 아, 저 밖에 창문도 많네.
와, 엄청 크다 진짜.
예. 창문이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네.
여기가 피난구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아, 여기는 참 그건 안 되겠구나.
예.
빨래 널고 할 때도 굉장히 좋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대부분 다 남동향, 남서향으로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뭐 일조량 걱정은 전 세대 어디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예. 지금 밖에 비가 와서 솔직히, 예, 안에 채광을 못 느끼는 건데, 그것만 아니면은 진짜 들어갔을 때 햇빛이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음. 예.
이렇게 돼 있고.
진짜 엄청, 엄청 넓다, 그죠?
예, 방, 거실, 주방 다 큰데 이제 주방이 진짜 상당히 큰 것 같아요.
네. 네. 40평대 아파트로 착각할 만큼 되게 넓네요.
예. 여기가 파우더룸으로 돼 있고.
전부 창들이 다 있어가지고 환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되겠다, 그죠?
네.
네. 드레스룸에도 저렇게 다 창이 다 있고 하니까.
드레스룸도 상당히 크네요, 맞죠?
네, 상당히 크네요.
창문도 크고.
저기 이제 실외기실 한번 볼까요?
네, 아까 실외기실 안 봤는데.
여기도 쬐끄는 창고처럼 쓸 수도 있을 만큼, 그죠?
예, 예, 예.
공간도 어느 정도 된다, 그죠?
뒤에 딱 실외기가 붙은 거 아니니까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나 있으니까 뭐 소리도 안 날 거고, 그죠?
예. 문도 이런 강화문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하나 사고 싶네요.
아, 저도 이거 보니까 진짜 와, 괜찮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네, 진짜 괜찮다, 그죠?
예. 근데 진짜 임대는 빨리 나올 것 같아요.
네, 빨리, 빨리 소진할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생각해봐도 이 가격에 뭐 이런 집은 없어요, 부산에.
없죠?
맞죠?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진짜 서면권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가야 저쪽에 보시면 가야 롯데캐슬 골드아너, 이쪽에서는 안 보이네. 지금 저 사이로 보이는데요.
네네네.
거기도 엄청 비쌌어요. 저기는 한 8억, 8억, 9억씩 이렇게 하거든요. 지금 이편의 세상도 뒤쪽으로 저렇게 보이는데, 네.
네네네. 저기 멀리 맞죠? 저게 동의대역 쪽에 있는 거잖아요.
저쪽으로도 상권, 맞아요.
맞죠?
다 상권 형성돼 있고.
네.
그리고 여기 BRT 때문에 지하철도 가깝지만 버스 타고도 애지간한 1호선 라인은 차 안 막히고 다 나갈 수 있어요.
버스도 그러니까요. 이거 도로까지만 5분에서 한 10분이면 충분히 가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이 가야대로 이쪽에 교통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그리고 시외 나가기도 굉장히 좋고.
수정터널도 가깝잖아요.
맞아요.
맞죠?
네, 동서고가도로도 가깝고.
백양터널도 가깝고.
네, 맞아요.
차나 뭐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걱정 없이 지낼 수 있겠네요.
네. 네.
여기 매매하려면은 6억 전후
6억 미만으로 아직까지 매수 가능한 게 있습니다.
6억 미만으로도 살 수가 있고, 전세는 뭐 3억 줬는데 그보다 싼 게 3억 밑으로 있고.
네. 네. 네, 미리 빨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조건 좋은 걸로.
네.
근데 빠르게 소진을 하겠죠, 일단. 네, 이렇게 넓고 좋은 아파트가 3억 미만짜리 전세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요.
그렇죠. 5구 타입은 2억에서 왔다 갔다 하고, 맞죠?
1억 9천도 있습니다.
1억 9천도 있고.
네.
와.
엄청 싸죠?
예. 와, 근데 지금 이렇게 아파트 가격도 많이 오르고 했는데도 이 정도 가격이면 여기가 이제 지역주택조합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진구에 올해 물량이 많아서 전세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여긴 조합원들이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조합원들은 잔금의 압박이 좀 덜 하거든요.
다른 이유가 없고. 네. 네.
일반 분양 받으신 분들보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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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전세 금액이 확 떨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와, 그러니까 이제 지역주택조합으로 시작을 해서 현재 또 이제 좀 합리적으로 좀 맞죠? 많이 사람들을 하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조합원들 말고 일반 분양할 당시에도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가 됐었던 분양권이에요.
네. 아, 근데 지금은 좀 전체적으로 좀 시장이 이렇다 보니까 네네네.
네. 지금은 예, 맞아요. 분위기가 안 좋아서 그렇고.
네.
그래서 요즘 뭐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 퀄리티 아파트를 부산에서 진짜 뭐 진짜 작은 소형 아파트도 6억 미만으로 살 수가 없어요. 그죠?
요즘에 20평대 분양가가 3억 5천 정도 하던데요.
네. 뭐 84 타입은 대부분 다 브랜드 없는, 뭐 84 타입도 잘 없지만 브랜드 없는 애들도 다 7억 이상 이렇게 보셔야 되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예.
지금 분양하는 것들이 뭐 평당 2,300 맞죠?
맞아요. 네. 푸르지오 서밋 보셨죠? 얼마는지 다 10억 넘어갑니다, 이제.
<laughs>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진짜 어찌 보면은 숨은 보석 같은 집이 나온 거다, 맞죠?
<laughs> 예. 그리고 입지도 너무 좋고, 여기는.
네.
생각보다 저도 여기 단지 안에 들어오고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는 그럼 보려면은 4시까지는 무조건 와야 됩니까?
네, 지금은 그렇고요.
주말에도 볼 수는 있죠?
만약에 이제 주인분들이, 아니, 주말에도 볼 수 있고요.
네네네.
주인분들이 잔금을 먼저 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 시간, 예, 시간 뭐 구애 안 받고 볼 수는 있는데, 아마 한 2개월까지는 잔금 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실 거기 때문에, 네, 입주지원센터 운영 시간에 일단 오셔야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도 볼 수 있고. 네. 그러니까 지금 입주 기간이니까는 맞죠? 그러면 일단 평일 주말 4시까지는 와야지 볼 수 있네요.
네네. 주말도 가능합니다.
주말도 가능하고.
예, 미리 연락 주시면, 아, 그리고 점심시간 12시에서 1시까지 있어요.
네. 1시에 그거 피해야 되고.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타임 한 개 보러 갈까요?
네, B타입 보러 갈게요.
네.